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암호화폐 이슈를 전해드리는 비트어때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클레이튼의 최근 이슈들을 가져와 봤는데 브리핑 드릴 내용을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면, 인코딩 랩스가 클레이튼 생태계에 새롭게 합류한다는 소식과 애니버스 엔에프티가 기존 이더리움 mainnet 기반에서 리뉴얼을 거쳐 클레이튼 mainnet을 추가로 지원한다는 소식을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요즘 같은 상황에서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소통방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웹쓰리 incubation 전문기업 인코딩 랩스가 클레이튼 생태계에 새롭게 합류한다고 전했습니다. 인코딩 랩스는 클레이튼 mainnet 산하의 국내 최초 incubation 파트너로 클레이튼 생태계 확장에 협력한다는 뜻이며, 인코딩 랩스는 이번 파트너 참여를 계기로 클레이튼 생태계 내에서 메타버스 일 점 영과 엔에프티 이 점 영, 디파이 삼 점 영 등 보다 다양하고 창의적인 웹쓰리 서비스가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기여할 계획이며, 자사가 보유한 개발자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초기 팀 빌딩부터 비즈니스 모델 리뷰와 마케팅 전략 및 기술 지원, 그리고 투자 및 유치 글로벌 파트너십 연계에 이르기까지 단계적인 성장을 위해 협력할 방침이며, 특히 사용자 경험을 중심으로 블록체인 서비스의 편의성을 높이고자 서비스 대중화에 중점을 두고 컨설팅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코딩 랩스는 전통 금융권과 블록체인 업계를 두루 경험한 전문가들의 차별화된 노하우를 바탕으로 블록체인 업계에서 우수한 디앱 서비스가 개발되기 위한 incubating 과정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인코딩 랩스 측은 클레이튼의 성장을 위한 국내 첫 incubation 파트너로서 클레이튼 생태계 확장에 함께할 수 있어 뜻깊게 생각한다면서 블록체인 생태계의 새로운 획을 그을 수 있는 양질의 서비스가 출시될 수 있도록 facilitator의 역할을 수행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인코딩 랩스는 블록체인 인프라 및 애플리케이션 레이어 분야에서 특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개발자를 위한 오피스 공간 제공 및 세미나와 컨설팅 프로그램 운영 등을 통해 주요 mainnet과 디앱의 전략적 파트너로서 서비스가 국내 시장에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데, 이번에 클레이튼 생태계에 합류하게 되면서 클레이튼과 인코딩 랩스의 성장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으로는 애니버스가 기존에 론칭했던 자체 엔에프티 marketplace에 multichain 네트워크 기능을 추가해 재오픈하고 한가위 특집 애니버스 gift 엔에프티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애니버스 엔에프티는 기존 이더리움 mainnet 기반에서 리뉴얼을 거쳐 클레이튼 mainnet을 추가로 지원하며 multichain 네트워크로 확장을 하게 되었으며, 높은 가스비와 느린 네트워크 환경 등 이더리움 mainnet의 단점으로 인해 클레이튼 mainnet으로의 확장을 택했다는 것이 애니버스 측의 설명입니다. 리뉴얼을 통해 새 단장을 마친 애니버스 엔에프티 마켓은 이더리움 클레이튼 mainnet을 지원하면서 유저는 애니버스 토큰인 애니버스와 애니버스 라바 피에프피 엔에프티의 staking reward인 클레이튼 기반 애니버스로 엔에프티를 사고팔 수 있게 되었으며, Import 기능으로 타 플랫폼에서 구매한 엔에프티를 불러와 애니버스 엔에프티 마켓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클레이튼에 관한 최근 소식을 알아보았는데요. 클레이튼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클레이튼은 앞서 여러 위기를 겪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한 대응책으로 여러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클레이튼은 네트워크가 수십 시간 셧다운되면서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잃었었지만 오늘 알려드린 내용에 더불어 블록체인 연구센터 프로그램을 시작하면서 다시금 투자자들의 신뢰도를 높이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장 상황은 연이은 주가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 심리가 위축되어 있는 상황이며 러시아발 돌발 악재로 인한 유가 등 에너지 시장의 불확실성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지 예상하기가 힘든 상황이며 아직 클레이튼에 대한 신뢰도가 회복된 상황은 아니기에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때문에 현재는 관망을 하시거나 분할로 조금씩 접근을 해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어떤 뉴스가 나오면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식으로 해석할지는 언제나 본인의 책임이며 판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참고만 하시면서 마지막으로 클레이튼에 대해 많은 정보와 소통 나눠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요즘 같은 상황에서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소통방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구독자분들의 항상 신중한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